잘 계셨죠? 반포드레스 또 돌아왔습니다. 오늘 반포드레스가 준비한 제품은요, 울머플러, 양가죽 장갑, 그 다음에 니트 폴라티. 그냥 기본 삼 종 세트죠. 어, 근데 요거는 제 생각에는 뭐 크리스마스 선물? 그죠? 해도 좋을 것 같아. 제가 보면은 이렇게 색깔도 많아요.
우리나라 제품이 이렇게 우수해요.
아주 이게 중국산보다 우리나라 제품이 훨씬 퀄리티가 좋아요. 자, 일단 컬러가요, 되게 많지만 반포드레스에서 가장 인기 많았던 색깔만 가져왔어요. 우리 언니들이 좋아하는 컬러. 자, 이거는 당연히 요거를 뭐 카멜이라고 표현하긴 하는데 저희 사이트에 오면 색깔이 이름 다를 거예요. 제가 <laughs> 정보를. 자, 요건 카멜이라고 하죠. 카멜. 이건 짙은 브라운. 그 다음에 이건 블루. 그죠?
요거는 퍼플, 제가 좋아하는 퍼플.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핑크. 그 다음에 요거는 그 그린인데 딥 그린인데 이렇게 핑크색의 띠가 있어요. 의외로 고급져 보이는 컬러랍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클래식 블랙이라고 아주 새까만 블랙이 아니라 가장 많이 나가는. 근데 이거 보면요 되게 부드러워요. 이게 표면도 보이시죠? 부드러울 것 같죠? 근데 요거랑 머플러랑 니트 폴라티랑 잘 세팅을 해서 입으면 하나의 그 세트 같은 느낌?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자, 이렇게 보면은 쇼츠는 색깔 핑크 도전 못 하셨고 얼굴 좀 까매도요. 인디핑크는 다 잘 맞아요. 얼굴이 좀 가무, 검어도 인디핑크는 언니들한테 다 잘 어울리는 컬러로 제가 이제 이건 뭐 컬러리스트는 아니지만 매장에서, 도매 매장에서 언니들한테 이렇게 판매를 할 때 언니들 오신 언니들마다 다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인디핑크는 누구나가 다 잘 어울리고 좀 점잖은 핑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다가 인디핑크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딥 블랙, 그 다음에 여기는 아이보리도 좋지만 저는 여기다가 컬러 핑크로 돼 있긴 하죠. 거기다 보시면 핑크로 돼 있긴 해요. 코, 코디를 제가 쇼츠에는 핑크로 하긴 했는데 장갑이 또 들어가면 또 컬러감이 또 달라야죠. 요렇게, 그죠? 요렇게 해도 예쁘죠. 같은 퍼플에 같은 장갑, 그 다음에 인디핑크. 저는 컬러라는 거는 내가 원하는 색깔 있죠. 내가 기존에 많이 입었던 색깔, 내가 딱 보면 예쁘다는 색깔이 그게 내가 어울리기 때문에 그것을 매스를 샀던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입었을 때 어, 예쁘다라는 소리 들었기 때문에 아마 색을 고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나한테 어울리는 색깔, 안 어울리는 색깔보다 내가 기존에 많이 구입했던 색깔 구입하시면 돼요. 어, 물론 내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이 기존에 언니들이 예쁘다고 한 색깔을 사시면 돼요. 자, 요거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세트로 선물 받아도 좋겠다. 요 울이에요. 울 백 퍼센트고, 요 머플러는 머플러 또 사이트에 들어가면 색깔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언니들이 그 색깔 색깔 잘 고르시면 돼요. 제가 또 쇼츠에는 막 그 목도리 매는 법까지 다 있잖아요. 그것도 잘 참고하시고, 저도 이제 찾아보고 또 찾아보고 틱톡도 보고 쇼츠도 보고 해서 찾은 거거든요. 언니들도 이렇게도 매고 저렇게도 매고 다양하게 해보시고요. 사실은 뭐 코트 입을 때, 그다음에 짧은 잠바 입을 때, 아니면 좀 그냥 평범하게 뭐 핸들을 입을 때 조금 다르게 하셔도 돼요. 여러 가지로 연구를 한번 해보세요. 자, 요렇게 예쁘죠? 이렇게 세트로. 네, 요렇게 예쁘고, 그다음에 제가 또 코디를 또 해보면 브라운 계열에, 그죠? 브라운 계열에는 또 해보면은 요런 짙은 까멜, 그죠? 카멜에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 요렇게 컬러를 구성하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은 이걸 입을 때 뭐 이걸 꼭 하는 건 아니지만 어, 내가 친구한테 선물을 준다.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러면 어, 만나진 못했지만 친구들한테 선물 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선물 주면 어떨까? 받는 사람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폴라티가요, 구구까지 맞아요. 오부터 편하게. 그러니까 언니들이 어, 내가 친구나 아니 좋은 사람한테 선물을 하는데 너무 의미 없이 뭐 케이크 주고 쿠폰 주고 하는 것보다 좀 요렇게 준비를 해서 포장을 해서 드리면 어, 장갑도 너무 예쁘고, 근데 가격이요, 다 저렴해요. 착한 가격이에요. 이 양가죽 자, 이 장갑이 예전에 백화점에서 샀다면 뭐 십몇만 원도 싸다고 한 팔만 원대에 샀겠죠. 지금은 근데 스마트 스토어나 쇼핑몰 가면 엄청 저렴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이런 거를 잘 구분을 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셔가지고 선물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죠? 어, 또 요 많이 입는 색깔로, 이건 베이지죠.
그죠? 컬러를.
베이지. 그럼 베이지에는 어떤 컬러가 어울릴까? 그래, 요거를 같은 비슷한 계열도 요거는 이쁠 것 같아요. 요렇게. 이게 좀 어, 베이지, 얘도 같은 베이지인데 얘는 톤, 톤이 높죠. 짙은 베이지, 저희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거 베이지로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요거기다가 요것도 요렇게 하셔도 예쁘죠? 그냥 제가 즉흥적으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오늘 쇼에, 쇼 윈도우에 꾸민다 하면 요렇게 요렇게 그냥 걸어 놓으면 사실은 이렇게 입지 않아도 이런 색이 나를 눈길을 잡, 잡고 아 예쁘다, 나 장갑 필요했지. 그래서 사로잡는 그 쇼룸에 디스플레이가 아닐까 싶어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집게로 대충 걸어놔도, 그죠? 이렇게. 블루 소라 이거 많이 나가잖아요. 소라색에 제가 코디를 한다면 울 목도리에 머플러에 요 블루 장갑 예쁘죠? 얘는 의외로 어떤 잠바 입어도 청바지랑 입으면 굉장히 캐주얼감이 있어요. 카키상 입었는데 밑에 청바지 있다고 생각하면 되게 캐주얼해 보이잖아요. 그죠? 요렇게 입으시고 요렇게 하시고 요렇게 하셔도 멋지잖아요. 그죠? 요렇게 컬러를 잘 매치하셔도 장갑하고 머플러가 세트 같은, 세트 아닌 세트 개념이면 멋쟁이 같은 느낌? 요렇게 하시고 또 한 번 더 해볼까요? 어, 이번에는 어떤 걸로 할까요? 자, 그래. 노랑색. 노랑색도 의외로 많이 입으시죠? 노란 컬러. 따뜻해 보이기도 하고 또 젊어 보이기도 하고 또 여성스러워 보이기도 하는 컬러죠, 얘가. 그럼 요거랑 제가 이제 매칭을 한다면, 자, 그동안 썼던 색을 쓰지 말고 웬만하면 다른 컬러로 써볼게요.
완전, 완전히 카키빛의 장갑은 요 녹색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어, 예쁘네요. 이렇게 해도. 그죠? 요렇게 해도 예뻐요. 그럼 요렇게 입고 핸드 코트를 입는다거나 점퍼를 입는다거나 뭐 모지 코트를 입는다거나 다 괜찮겠죠. 그러면 요게 이제 이런 거예요. 식당 가서 이제 외투 벗잖아요. 그러면 얘만 딱 남아서 식탁 위에 딱 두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뭔가가 큰 돈 안 들였는데 예뻐 보이고 있어 보이고 감각적으로 보이잖아요. 어찌, 어떻게 보면은 핸드코트, 집에 있는 명품의 핸드코트를 좀 더 빛이 나게 하는 그런 존재가 아닐까 싶어요. 컬러도 괜찮네요. 제가 이제 즉흥적으로 하지만, 어, 저도 이제 샵을 운영을 해본 경험으로 손님들이 좋아하는 컬러, 그 다음에 지나가다가 어, 예쁘다, 그런 거 있죠. 지금 사실은 로드샵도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걸어놓고, 그죠? 이렇게 어깨에다가 딱 걸쳐놓고 로드샵 원, 샵 하신 언니들은, 그죠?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꽂아 놓는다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손 쪽으로 이렇게 내려놓는다거나 그러면, 어, 저라도 들어가서 어, 예쁘다. 그러면 검정색을 한번 해볼까요? 검정색에 제가 한다 그러면 검정색에 한다 그러면 아이보리, 화이트, 그 다음에 장갑은 당연히 검정, 클래식 검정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이것도 괜찮고 아까 카키색도 괜찮고 검정은 다 잘 어울리죠. 이렇게 하면. 그럼 여기는 사실은 핸드 코트를 검정색에 이렇게 입으시면 또 올 검정색인데 화이트의 그 울 머플러가 조금 더 여성스러움을 또 받쳐주겠죠. 그리고 너무 블랙 블랙 입으면 경계선이 없잖아요. 그 경계선을 이 아이보리색이 좀 화려하게 받쳐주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검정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떤 것 같아요, 언니들은? 그냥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요런 것도 아까 블랙에 요것도 괜찮네. 참. 그죠? 블랙에 요런 거는 남녀 공용이라 아빠랑 같이 해도 되겠다. 요렇게. 요렇게 하시고 아까 클래식 요렇게 하셔도 되겠다. 그죠? 예쁘죠? 요렇게 검정은 사실은 다 멋있죠. 아까 블루랑 이렇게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그죠? 블루랑 블루랑 또 장갑을 또 블루 장갑으로 포인트를 주거나 하셔도, 아니면 저는 블루랑 핑크 주겠죠. 저는 예쁘고 예쁘죠? 이렇게 핑크 이것도 예쁘네. 핑크도 예쁘죠. 는 뭐 당연히 예쁘죠. 네이 이거는 카키 스카이 블루인가? 되게 예쁘죠. 이건 아이보리 도 예쁘고 보라도 예쁩니다. 예쁘죠? 네. <laughs> 라벨이 그래도 나오면 좀 예쁘겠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이걸 조금 넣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장갑은 제가 예쁜 색으로만 이렇게 서칭했어요. 가져왔어요. 저 방에 있는 색깔 중에 가장 많이 나갔던 거 물어보고 그 다음에 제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가져왔으니까 언니들 잘 보시고요. 올겨울에 뭐 요렇게 제가 이제 선물을 손님들한테, 내가 친구들한테 선물 준다 그러면 하나의 작은 선물로 드려도 좋을 것 같아요. 코디 색깔 참고하시고요. 슈트도 보시고요. 묶는 방법도 보시고요. 제가 묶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올릴 테니까 보시고요. 어, 그거 참고하셔서 멋지고 예쁘고 아름답게 어, 젊은 우리의 중년을 더 표현을 해보세요, 언니들. 항상 항상 감사드려요, 언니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